오! 강지호 기자가 속보로 사형 구형했다고 합니다.
와, 와.
네.
왜 사형이 구형됐는데 눈물이 나려고 합니까? 이거 정말로.
자, 열 명이 지켜보는 가운데 여러분, 윤석열에 대해서 특검이 사형을 구형했습니다.
네. 방금 나왔습니다. 방금 속보입니다.
사형 가자!
자, 방금 윤석열 사법입법부 장악해 장기 집권하려 비상계엄이라고 나왔습니다.
아니, 선고는 아니지만 그래도 기쁘잖아. 이렇게 힘들었어, 구형해.
네.
야바!
어?
요 정도 했으면 나왔지, 나왔지.
나왔습니다. 사형!
진짜야?
사형 구형!
사형 구형 맞아?
사형 구형!
나 보기 전까지 안 믿어. 보여주세요.
사형 구형! 사형 구형!
박수.
박수!
진짜.
아, 반국가 세력에 의한 중대한 헌법 파괴 사건이므로 윤석열이 평생을 그렇게 반국가 세력 드립을 많이 쳤는데 지가 반국가 세력으로 역사상 사형장의 이슬이 될 위기에 놓였다.
예. 예. 그렇죠. 자, 감동을 받네. 감동을 국민들이.
네.
일월 십삼일 윤석열 측은 두 번째 결심 공판에서도 침대 변론을 이어갔지만 끝내 사형을 구형받았습니다. 일 년이 넘게 기다려온 감동, 눈물, 환호로 가득 찬 사형 구형 순간의 실시간 반응 함께 보시죠.
내란 특검의 구형량이 나왔습니다. 내란우두머리 혐의 윤석열 전 대통령에게 사형을 내려달라고 요청했습니다. 내란우두머리 혐의는 법정형이 사형과 무기징역 그리고 무기금고밖에 없습니다. 이 중에서 가장 무거운 사형을 구형했습니다. 잠시 뒤에는 내란재판 일 심 선고일도 발표됩니다. 내란 재판을 취재하고 있는 박병현 기자가 나와 있습니다. 박 기자, 사형 구형됐네요. 어, 여러 어, 전망들이 있었는데 가장 높은 형을 택했습니다.
예, 일단 내란 특검에는 사형하고 무기징역 두 가지 선택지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내란 특검은 방금 전에 내란 우두머리 혐의 윤석열 전 대통령의 사형을 구형을 했습니다. 그 이유도 내란 특검에서 밝힌 게 있는데 방금 전 법정에서 나온 발언입니다. 내란 특검 박억수 내란 특검보가 직접 구형을 했습니다. 이 박 특검보는 참작할 만한 감경 사유가 전혀 없는 피고인에게 무기징역을 구형하는 게 양형 원칙에 부합하는지 신중한 논거가 필요했다. 대한민국이 사실상 사형 폐지 국가이지만 사형 집행이 안 되기는 하고 있지만 구형은 이루어지고 있다. 집행에서 실제로 사형시킨다는 의미는 아니고 공동체가 범죄 대응 의지, 신뢰를 구현하는 기능을 하는 것에 의미를 뒀다라고 밝혔습니다.
예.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다시는 이런 내란 범죄가 재발돼서는 안 된다는 뜻이 반영된 것으로 풀이됩니다.
예. 어, 특검은 결국 권력 독점을 위해서 계엄을 선포했다라고 범행 동기를 분명히 밝힌 것이죠.
음, 맞습니다. 이 특검은 윤 전 대통령의 행태에 대해 많은 비판을 내놨습니다. 그중 한 가지를 설명해드리면 어, 윤 전 대통령과 김용현 전 장관 등이 국민의 고통을 아랑곳하지 않고 본인들의 권력욕을 위해 장기 집권 목적으로 북한을 도발하려 했다 실패를 하자 정치 활동을 반국가 행위로 몰아 비상계엄을 선포했다고 지적했습니다.
예.
특히 눈에 띄는 부분이 장기 집권 목적이 있었다고 내란 특검이 판단한 부분입니다. 박옥수 내란 특검보는 통치 구조를 재편하려 한 내란 범행이란 점에서 국민과 국가에 준 충격과 불안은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로 크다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오! 강지호 기자가 속보를 사형 구형했다고 합니다.
와, 와.
우리가 스픽스가 제일 빠른데요.
스픽스가 제일 빨리.
그냥
예, 예.
어.
현장에서 들은 사람이 바로 지금 메신저로 보내주니까.
그렇죠.
야, 윤석열 사형구형입니다.
야. 강지호 기자 오늘 한 건 했습니다.
야,
아까 어버버 하더니 <laughs>
아,
아직
용서해주겠어요.
윤석열
네.
아직 연합뉴스 속보도 안 올라온 상황.
사형구형. 강지호
안 올라왔는데
그러니까
기자님, 강,
대한민국에서 스픽스가 가장 먼저 윤석열 사형구형이다.
가장 먼저.
현장에 나가 있는 이분 뉴스 강지호 기자가 전해온 소식 가장 먼저 전해드리고요.
네.
왜 사형이
네.
바로 저기 방송
구형됐는데 눈물이 나려고 합니까? 이거 정말로.
사형이라고
제목부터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아,
지금 이렇게 강지호 기자 속보 사형이라고 합니다.
사형 구형.
사형 이렇게 돼 있습니다.
사형 구형. 곳곳에서 국민들 환호 쏟아져.
예, 예.
박수 터져.
그러니까 어, 아 썸네일.
예.
<laughs>
와, 자, 모두 고생했습니다.
술자리, 방송 현장, 유튜브, 가정집, 밥 먹다가 술 먹다가 얘기하다가 커피 마시다가 와 소리 쏟아져.
와, 만세다.
강, 강지호 기자가 내용 그 이제 특검이 어떻게
지금 소리를 질러야 돼요.
야, 축하의.
얘기했냐면요. 대한민국 사형 사실상 폐지하지만 선고되고 있어. 사형 시간 그, 그 시킨다는 것이 아니라 범죄 대응 의미로 가능하고 있다. 그래서 피고인이 근데 반성하지 않는다.
그렇지.
그 따라서 법적 형 사형이 있으니까 윤석열에게 사형을 선고한다. 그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우리가 주장한 내용이랑 똑같네요.
야, 정말로 눈물 난다는 말씀.
사형이 사형이 집행이 안 된다 하더라도.
와, 대한민국 정의가 살아있다.
어, 예.
스픽스 대단합니다. 이렇게 말씀 주시고, 림님, 모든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
이렇게 빨간 박수 소리가 많이 올라온 거는, 와, 야호 만세!
네. 처음 봤습니다.
이렇게 주- 진짜 눈물이 나오네요.
속보도 떴습니다. 아, 한국일보 속보 뭐 연합 떴는데요. 내란 우두머리 윤석열의 사형이 구형됐다.
예.
와, 전두환 노태우가 섰던 사백십칠 호 대법정에서 결과론적으로 윤석열에 대해서 사형이 구형됐다.
예,
야, 우리가 이거를 기다리느라고, 아, 사실 사형 집행되고 안 집행되고 그거는 나중 일이고, 일단은 사형을
예, 예.
그렇죠.
구형해야만 하는 이유가 우리 있었지 않습니까?
네.
야, 이거 정말 대단한,
저는 마지막 일주일 동안 윤석열이 보여줬던 저 행태가 무기냐 사형이냐 가지고 끝까지 회의를 하고 마지막까지 특검에서 여섯 시간 회의를 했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도저히 용납할 수 없다. 그 순간에 사형 외에는 어떤 경우에도 윤석열을 법의 이름으로 다스릴 길은 없다라고.
여섯, 여섯 시간 회의했을 때까지만 해도 사실은 사형이라고는 안 나왔었었는데 저는 구 일 날 이거 완전히 자기네들의 목을 조인 것이고 스스로도 사형 구형해도 된다고 했기 때문에 서로 좋다, 윈윈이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음.
자, 그리고 오늘 사실 전광훈보다 더 중요한 것은 결국은 윤석열인데 원래는 윤석열 구형 날에 이천 명 신고해서 이십 명 오지 않았습니까?
어, 너무 좋은데 뭐. 에, 거열형 기다리고 있습니다. 음. 에, 지난번에 이제 이천 명 신고를 했고 이십 명이 모여있는 현장 저희가 이제 중계해드린 적이 있는데,
네. 네네.
네.
아, 심지어 오늘 두 번째 결심 공판, 두 번째 결심 공판에서는 반토막이 나버렸습니다.
네.
네.
자, 오늘도 구형하지만 윤어게인 집회 이천 명 신고에 열 명뿐, 십여 명뿐이라고 나왔습니다.
자, 열 명이 지켜보는 가운데 여러분, 윤석열에 대해서 특검이 사형을 구형했습니다.
네. 방금 나왔습니다.
구형했어!
방금 속보입니다.
야!
사형 구형! 와!
사형 가자!
자, 방금 윤석열 사법입법부 장악해 장기 집권하려 비상계엄이라고 나왔습니다.
사형 구형! 와! 아니, 선고는 아니지만 그래도 기쁘잖아. 이렇게 힘들었어, 구형에!
예.
야, 마! 아, 검찰 봐봐, 죄송해.
야당 척결에 임기 전 개헌 목적으로 계엄 기획했다라고 하면서 장기간 권력 장악 목적으로 결국은 사형 구형입니다.
아, 나 너무 힘들었다고. 아, 구형만 해도 이렇게 기쁘냐.
개놈 새끼 아주 그냥.
에
아, 여러분 이게 일 년이 넘게 걸렸습니다.
예.
윤석열, 아, 사형.
네, 사형 구형을 했습니다.
너무 힘들었다.
자, 이제, 아, 아, 이제 약간 맥이 풀리네요.
이것도, 이것도 힘들었다. 이것도.
에, 십이월 삼일 그날 밤 이후로, 야, 벌써 한 달, 아, 일 년, 한, 한 달 정도, 일 년 일 개월 정도가 지났는데,
네, 일 년 일 개월 정도. 네.
그렇게 오래 걸렸네, 시장 진짜.
아, 샹놈 새끼 진짜, 진짜 오래 걸렸습니다.
사실은 이제 사필 규정인데, 뭐, 이런 구형이 판결은 아니지만, 구형은 당연히 이렇게 나올 수밖에 없다.
그래요.
사실 구형이 사형 또는 무기징역 두 개밖에 없지 않습니까?
네.
근데
네네네.
그렇죠.
무기징역 혹시 나올까봐 걱정했었는데, 특검은 특검대로 그 사람이 왜 불법 비상계엄을 했느냐를 주목했을 때는 사형 말고는 답이 원래 없었습니다.
음. 저희가 지난번에 이제 구형날에도 한번 설명을 드린 적이 있는데, 그 이제 뭐 무슨 뭐, 뭐 사람이 안 다쳤나느니, 뭐 죽은 사람이 있냐느니, 뭐 빨리 끝났냐느니, 이 쌉소리,
네! 빨리 끝난다니. 오히려 우리가 다쳤나니.
그래.
이게 왜 헛소리인지를 그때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네.
범죄의 본질에 대해서 제대로 파악을 못하고 하는 헛소리다.
예.
그거는 법안 내용도, 그 법령 내용도 제대로 안 들여본 사람들이 타이틀 변호사라고 달고 나와가지고 말도 안 되는 소리 한다.
네.
근데 그런 얘기 되게 많이 했었어, 진짜.
그때 말씀드렸어요.
네.
이, 아니 그럴 것 같으면 그게 다른 형량도 거기 적어놨겠지. 어? 오 년 이상의 징역 뭐 이렇게 적어놨겠지. 그게 아니라 사형이랑 무기징역만 박아놓은 이유는 내란우두머리 범죄라는 거는 그거 외에는 다른 길을 차단해야지만 공화국의 안전을 보장할 수 있기 때문이다.
응.
법령을 만들 때 그렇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어? 그런데 거기에 뭐 쌉소리 합니까?
어.
아니, 특검의 정의로운 구형, 사실 자연스럽고 어, 너무나 다행스럽고 너무나 그럴 수밖에 없는
네. <laughs> 왜
네.
그 결론이지만 이게 너무 오래 걸려가지고
웃어?
네.
네.
아, 좀 답답했습니다.
어!
요 정도 했으면 나왔지, 나왔지, 나왔.
나왔습니다. 사형!
진짜야?
사형 구형!
사형구형 맞아?
사형 구형!
나 보기 전까지 안 믿어. 보여주세요.
사형 구형! 사형 구형!
박수.
박수!
여러분, 이게 뭐, 어, 정말 이게 나라적으로는, 아, 나 진짜, 와, 내가 살다 살다가 형님 사형에 감동받아보기 처음이네.
사형 구형!
나 진짜, 와, 말이 안 나온다.
아, 진짜.
말이 너무 감동적이라.
아.
아니, 어떻게 사형이 나온 걸로 감동을 받냐 사람이 이게.
아, 그러니까.
아, 형님 고생했어 진짜.
아, 고생했어요. 아, 고생했어요.
아, 진짜 대한민국에 여러분 정의가 정의가 이렇게 진짜 살아 있습니다.
아, 고생했어요.
진짜로.
아, 고생했습니다.
마지막이었거든. 나 진짜 조은석 특검 나는 이번에 무기징역 갔으면은 나 지, 물병을 물병 조은석 집으로 던지는 마음으로 나 진짜 내가 와, 이거 진짜 그래도 이거 회의에서 결론 잘 냈네 형님.
아. 아, 이거 무기징역 내렸으면 진짜 우리 무기 물병을 던지는 마음으로 진짜. 진짜로. 와.
아, 나 진짜, 아, 이거 박수 한번 치세요 진짜로.
야. 아니, 그래도 다시 한번 박수. 아. 아니, 법정 최고형 내린 거 가지고 박수 친다고 해서 여러분들 저희한테 뭐랄까 좀 관대하지 못하다, 그래도 인도주의적이지 못하다 이런 얘기 하시면 안 됩니다.
아, 눈물 나신데. 와. 에. 아, 인도 얘기는 여기서 하지 마세요. 인도 얘기는 지금 저기 인도는 지금 여기서 얘기할 때가 아니고, 예, 이건 아니고, 아니
여기서는 인도 얘기하시면 안 돼. 이 내란범 새끼예요, 이거. 내란범입니다. 역사상, 대한민국 역사상 최악의 내란범이야.
역사 바로 세우는 관점에서 박수를 친 거지 여기서는 지금 인도주의를 얘기할 군번이 아니에요 지금.
아, 그럼. 아, 이 내란범이에요.
예, 예.
상징적으로라도 아, 이상민 십오 년, 한덕수 십오 년 매우 실망스럽지만 그래도 윤석열 사형 구형은 전 그래도 잘했다고 봐요.
아, 진짜. <clears throat> 예. 아, 저 너무 힘들었거든요. 그동안에 제가 한덕수 십오 년 나오고 이상민 십오 년 나왔을 때 나 너무 힘들었고, 저 박성재 영장 기각 나고 했을 때 뚜껑 많이 열렸는데, 야, 오늘 그래도 사형 나와가지고 진짜 진짜 그나마 위안, 위안 받습니다 진짜로.
아, 네. 야. 예. 예. 아, 맞아요, 맞아요. 네, 네. 네. 네.
아, 여러분들도 위로되시죠 진짜.
예, 이거 이제 직위원한테 공이 넘어간 거예요.
야, 예.
이거 직위원이 이제 이거는 어떻게든 해결을 해야 돼.
아,
그리고 여러분들 이거 보려고 지금 일 년 이 개월을 기다린 거잖아.
예. 진짜로. 예.
여러분들 이거 하려고 이재명 정부로 정권 교체 해주신 거잖아.
아, <clears throat> 그렇죠.
다 여러분들이 해놓으신 거야, 이거. 어?
아, 나라 바로 세워야죠 진짜로.
아,
윤석열 어, 반성의 여지 전혀 없다 이 얘기했고요.
네, 예.
예, 사형 구형이 됐습니다 진짜.
아, 반국가 세력에 의한 중대한 헌법 파괴 사건이므로 윤석열이 평생을 그렇게 반국가 세력 드립을 많이 쳤는데 지가 반국가 세력으로 역사상 사형장의 이슬이 될 위기에 놓였다.
예. 예. 그렇죠. 법정에서 법정에서 법의 심판, 법을 가지고 놀았던 윤석열 법의 심판 오늘 처음 받은 겁니다.
네. 아, 심판. 그렇지! 아,
정말 제가 누구 사형 선고된 거에 이렇게 사형, 사형 구형된 거에 감동 느껴본 적 진짜 이런 게 없어요 사실은. 내가 뭐 누구 사형 났다 그래가지고 뭘 그걸로 감동까지 받아.
예. 네.
그냥 사회 정의가 실현되는구나 이 정도지.
그렇죠.
이거는 자 감동을 받네. 감동을 국민들이.
네.
예.
여러분 그리고 이거 이제 직위원한테 몫이 넘어갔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과거에 직위원 압박을 해주셨던 거대로 여론의 압박은 이제 직위원을 향해야 됩니다.
아우 너무 힘들었어요. 예, 너무 힘들었어요. 예. 아유 진짜 형님 우리 추방세님들이 다 지금 박수 치시고, 예?
어. 그러니까.
또 슈퍼챗 이렇게 보내시면서 다 지금 눈물 나고 각수, 가, 박수 같이 친다고 다 이렇게 보내주고 계세요.
그러니까. 예.
아유 진짜 역사의 순간에 함께 하신 거예요 지금.
이게 여러분들 이제 역사에 남는 거예요. 역사에 이걸 만약에 무기징역으로 남겼다면 노태우 수준이 되는 거야.
예, 아유 진짜로. 예.
근데 특검이 잘 봤어요. 전두환과 노태우보다도 더한 내란범이라고 규정을 해버렸잖아.
아, 예. 최고형을 선고했습니다. 최 구형했습니다. 최고형.
아, 정말 작년 생각하고, 아, 여러분들 진짜 선고만이 남았습니다.
최고형. 예. 예. 아, 진짜.
이것도 선고도 법정 최고형 가야 됩니다.
예.
가야 됩니다.
예, 우리 마이홈님께서도 선고까지 이어져라.
예.
예, 끝까지 간다.
아니, 나는, 나는 본보기로라도 나는 국제 엠네스티고 나발이고 나 인권연대 회원인데 다 필요 없어.
끝까지. 예. 예. 예.
나는 우리나라가 이 하나의 케이스만으로라도 집행 여부는 고민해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법정 최고형 선고에 가고 그 다음에 집행 여부를 최대한으로 압박 넣어서 저 어?
네. 예. 예.
사형수가 감옥에서 두 다리 제대로 뻗고 못 자는 매일매일이 이어져야 돼.
음. 맞습니다. 예, 국민들에게 준 고통 그대로 돌려받아야 정의가 구현되는 거고.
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더 푸른 대한민국으로 가는 길을 응원해주세요.